시청자 그 팀원들한테 말해. 저는 발이 두 개고, 저는 발이 두 개고, 어? 우르곳은 발이 여섯 개다 보니까 제가 세 발 늦을 수밖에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아칼리나 아칼리가 캐리할 것 같은데요. 전. 전 일단은 캐리를, 일단 top은 솔직히 캐리 힘들어. 요즘 빅토르 같은 챔프 아니면 캐리하기 힘들어. 근데 일단 자신감이랬어. 어? 원효 대사의 해골무처럼 내가 진짜 캐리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으면 캐리할 수 있겠지. 아, 근데 우르곳 진짜 뭔가 뭔가 무서워. 어, 옛날 우르곳은 귀여웠는데. 근데 요즘 유성 우르곳 하는 사람들도 제법 있네.
퍼스트 블러드.
어? 어? 니도 점멸 썼잖아. 어? 어, 나는, 아, 내가 이래서 도박을 못하지. 아칼리한테 걸었는데, 어, 큰일 났는데? 탈론 킬 먹으면은, 탈론이 저, 저, 저 레벨에 킬 먹으면, 난 이 한번 가뿐하게 땡겨주고. 처음이 중요해. 처음에 일을 잘 땡기고 못 땡기냐에 따라서 이제 그 판에 저는 이제 이 스킬이 좀 갈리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오케이. 이번 판은 느낌이 좋다. 이번 판은 느낌이 좋다. 처음에 이 땡겼으니까. 형주님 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느낌 좋아. 일단 뭐 top만 지지 말자는 생각으로. 뭐야, 뭐야? 괜히 이런 거 라인 밀어놨을 때는 여기서 막 어줍잖하게 있으면 물릴 수도 있거든요. 그냥 아싸리 그냥 이렇게 멀리서 여기서 이제 대포들이랑 같이 길동무 해주고, 어? 요즘 밥은 뭐 먹었니? 물어봐주고, 근황 같은 것도 물어봐주고.
여기 촉수들이랑 같이 대화하고, 와, 요즘 바다 수질은 어떻니? 막 이렇게 춥지 않니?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물어보세요. 괜히 앞에 있다가 카밀한테 갱당해가지고 풀 빠지지 말고. 아, 맞아, 채팅 안 본댔지? 맞다 맞다. 그리고 너는 어쩜 그렇게 빨갛니? 막 이런 거 물어봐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제일 꿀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밀려오는 씨에스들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게 이제 실력을 좌지우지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거의 다 안 먹어요. 왠지 아세요? 왠지 아세요? 저는 소식가거든요. 저는 입이 좀 짧은 편이라서. 아! 어, 뭐야 이거. 나 다리 분명히 만졌는데? 어? 나 분명히 다리 만졌는데 이거? 어, 신고할 거야. 아, 또 갔다. 어떻게 가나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역배로 걸었어야 됐는데. 아! 아, 탈론에 걸었어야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아칼리가 캐리할 것 같다고 했어. 아, 아, 어, 저 라인까지 뺏어서 가는데. 아, 게다가 이제 정글이랑 싸우기까지. 근데 요즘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세기말 되니까 정확히 느껴진 게 미드 정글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게임에서 진짜 제일 크게 좌지우지하는 게 미드 정글인 게, 일단 첫 번째는 정글. 지금 챌린저 십 등 안에 드는 것도 미드 정글이 아홉 명이에요. 그 얘기인 즉슨 진짜로 그만큼 이제 미드 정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일단 저희 팀은 망한, 망한 것 같아요. 돼지 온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지 왔다. 왔다 왔다. 야 빨리 빨리. 쟤 풀 썼다. 궁 없니? 근데 왜 얘 칠 렙이야? 어, 얘 왜 칠 렙이지? 아, 나 아까 구경할 때 좀 씨에스 많이 놓쳤나? 그거? 텔 좀 늦게 타가지고. 야, 이거 봐봐. 와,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라인을 뺏어가는 애는 똥을 싸고 있는데 라인 뺏긴 애는 이렇게 잘하고 있어. 이 세상에.
제압되었습니다.
역시 세상은 요지경이겠어. 그러니까 얘가 라인이 얘가 미드였는데 이거 봐. 아, 이거 땡겨도 이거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뭐야? 야, 너 니가 사람. 야, 지금 얘 반반 못 가, 얘. 아, 처음에 아칼리에 거는 게 아니었어. 아. 야, 쟤는 반반은커녕 마이너스 될 것 같은데, 쟤는. <laughs> 아까 그냥 집 갈걸. 그러니까 팔 분의 미드 포탑은 진짜 실력차가 어마무시하다는 건데. 미드는 이제 라인이 짧아서. 아! 아! 일단 이거 땡겨야 돼. 아, 이래서 씨에스 차이가 나는구나. 아, 왜 이렇게 씨에스 많이 나나 했네. 아, 맞아. 내가, 내가 소식가였지. 맞아. 오늘, 제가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순댓국밥에 소주 먹으면 살찌잖아. 그치? 아, 사실 근데 제가 금주 중이거든요? 요즘 술 안 먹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안 맞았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 국제적으로 봤을 때, 국제 룰로 봤을 때도 이 스킬 안 맞은 각이었어. 그치? 이번 건 인정. 아, 근데 이거 일방적으로 구석에서 두들겨 맞으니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뭐야, 얘 킬 땄어. 이 대 일. 아이고야, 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근데 저만 안 써도 잡았을 것 같은데. 약간 장막 때문에 그런가? 아, 근데 좀 술을 끊어야겠어요. 요즘 몸이 아파. 몸이 아파서 그냥 맥주 한 캔 마셔야겠다. 끝나.
학살 중입니다.
맥주 한 캔 마시고 방송을 계속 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되게 슬프다. 일을 끌었는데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사실이 너무 슬퍼, 현실이. 아, 이거 왜 한다? 어? 분명히 나는 우르곳의 그 두툼한 배를 만졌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또 빠질 땐 잘 빠지네. 우와, 되게 화려하게 싸운다. 콩! 나이스, 잡았다. 잘 가요.
학살 중입니다.
아, 텔을 여기다 탔어야 되나? 어, 야, 갔어, 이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라, 몰라. 아, 몰라, 나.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의 집에 기, 행복만 가득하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제 잘못이에요. 제가 텔을 제가 그 귀환텔로 써버려가지고. 아, 미안하니까 포블이라도 빨리 먹자. 근데 불클에 닌탑 싸우겠다. 힘내. <laughs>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야, 우르곳 곧 와. 좀만 더. 힘내. 됐어, 됐어. 도망가, 도망가. 아, 닌탑인데? 됐어, 됐어. 살았으면 됐어. 아, 근데 그 탈론 아깝다. 사실 탈론까지 죽일 마음이었는데. 아씨. 저리 가. 포블 아니라고요? 아, 씨. 누구야? 포블 먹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칼리구나. 팔 분에 먹겠지. 와, 진짜 잘한다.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 짱짱맨인데?
더블 킬.
아, 내가 그렇게 포블을 <laughs> 아, 근데 아, 시청자분 좀 잔인하다. 어? 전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포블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포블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딱 그 원효대사 해골문처럼 기분 좋게 포블 먹었는데, 어? 아니 왜 저거 왜 버려가 아니고 너가 있어서 빠졌는데 미안합니다. 아니 왜 기분 좋게 이제 포블 먹은 줄 알고 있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왜 제 기분을 한순간에. 되게 나쁜 사람이다. 저 진짜 한, 하늘을 우러러 진짜 저 포블인 줄 알았어요. 어? 아니 그래도 사람이 기분이라는 게 있는데, 어? 기분이라도 좀 내게 해줘야지, 어? 그 얼마나 이거 포블이라고 하면서 간절하게 먹었는데 한 소년의 꿈을 그렇게 짓밟을 수가 있어. 어? 아, 이거는, 이거는 소주 마셔야 돼. 마음이 팍 상했어. 뭐야? 흰머리, 이제 흰머리 그냥 다 뽑아줄까? 카밀 오기만 해봐 그냥. 흰머리 검은머리 그냥 자진머리 장단으로 다 뽑아줄 테니까. 선의의 거짓말 모르세요? 네? 선의의 거짓말?
학살 중입니다.
제가 얼마나 기분 좋게 그거 어?
더블 킬.
포블이라고 막 혼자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어? 물론 거짓말은 나쁜 거지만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뭐야? 야 아칼리, 아칼리 코인 떡상 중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역시 바로 오늘 스포츠 토토 하러 가야지. <laughs> 아, 아칼리 코인 떡상 중이야. 나이스. 빠지라고 할게 빠지세요. 야, 어머니 욕한다고요? 예? 어머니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엄마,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이런 거 물어보세요. 어? 그럼 어머니가 바로 선의의 거짓말은 해야지 이렇게 말씀하실 거니까 더 이상 말하지 마세요.
만일 어머니한테 물어봤는데 선의의 거짓말도 거짓말은 해서는 안 돼 이러면 제가 사과할게요. 저도 이제부터 선의의 거짓말도 하라는 말도 안 할게요. 지금 전화요? 안 돼, 안 돼. 지금 열두 시야. 어? 어머님도 자기만의 개인 정비 시간이 있어야지. 어? 아무리 아들이라는 그, 어? 직책으로 이 시간에 전화를 한다뇨. 네? 어머니도 지금, 어? 오늘 하루 종일, 어? 집안일에 이제 힘드시고, 어? 이제, 이제 개인 정비 시간이 끝나고 이제 드라마 보신 다음 주무실 텐데, 어? 지금 전화라뇨.
전장의 지배자.
야, 이거 우르곳 여기서 오는데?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이거 시청자, 그 팀원들한테 말해.
마무리.
저는 발이 두 개고, 저는 발이 두 개고, 어? 우르곳은 발이 여섯 개다 보니까 제가 세 발 늦을 수밖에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쿨이었어요. 전보만보. <laughs> 아, 아, 육 마이너스 이 사구나. 팀원들도 다 이해를 했겠지. 아, 육 빼기 이가 사, 사구나. 죄송합니다. 팀원들도 이해했을 거야. 어? 너무 합리적으로 제가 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 어? 그렇지. 우르곳은 발이 여섯 개인데 일라오이는 두 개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이거는 내 탓인만 이를 못 끈 제 탓도 있지만 공부를 할 거야. 하... 야, 그럼 다섯 명이 한꺼번에 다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는 즐겁게 욕먹고 있네? 아 근데 다섯 명 다 온 거는 좀, 아 일단 끌었어야 됐는데 그걸 이를 아니면 궁풀을 썼어야 됐는데. 스틸이다, 스틸이다. 사천이십, 삼천칠백, 삼천오백, 삼천이백, 이천오백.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니야? 지금이야. 아니야? 지금이야. 그치? 됐다, 됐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적 더블 킬.
아, 대훈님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어. 내가, 내가, 내가 지켰어. 친구들 내가 지켰어. 내가 혼자서 지켰어, 지켰어. 걱정하지 마. 탑은 나, 나만 믿으라고.
제압되었습니다.
탑은 나만 믿어. 내가, 내가 탑은 내가 확실하게 내가 디펜스 했어. 세 판 다 지고 <laughs> 보러 왔다고요? <laughs> 세상에. 그럴 수도 있지. 어? 저는 뭐 하루에 한 열두 번도 진 적 있어요. 중요할 때 이끄는 게 부족하다고요? 카프리스터님, 당신의 그 말, 네? 제가, 어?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뭐? 중요할 때 일을 못 끌어? 저는 정말, <laughs> 정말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중요하지 않을 때도 잘 못 끌어요. 어? 어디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어? 방송 끄면 좀 잘 끄는데, 방송 키면은, 어? 중요하지 않을 때도 못 끄니까, 어, 이상한 헛소문 내고 다니지 마세요. 얘 뭐야? 얘 혼자 살아 세상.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욕 한번 하자면 미친놈이야. 하는 게 플레이가. 그러니까 좋은 뜻의 미친놈입니다. 그러니까 그 뭐에 미치면 어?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미친 사람이야 쟤는. 그러니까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미친 사람으로 정정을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와, 내가 우르곳 저렇게 루시안 저렇게 하면은,
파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야, 탈론이 안 죽었다. 탈론 이 끌었는데. 와, 또 갔다. 미친 사람 또 갔다. 와, 미쳤어. 크레이지 보이. 어, 좀 그만 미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불현듯 들려고 하네. 와,
처치했습니다.
막아, 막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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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오케이. 뭐 오지 않겠지? 이즈궁 같은 거 안 날라오겠지? 오케이. 아, 살얼이 살을 잃었다. 어, 청산에 살을 잃었다. 잘 가라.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여기서 이제 흰머리 오나 도나 이게 딱 그, 딱 그, 야, 얘도 죽는데? 아, 카미, 아칼리는 모르지. 와, 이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백추님, 저런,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나는 왜 못하는 걸까? 이런 생각보다, 어? 차라리 그렇게 자기, 자기를 좀 그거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 나는 팀운이 더럽게 없어서 못 올라간다. 이렇게 차라리 자신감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너무 좀 이렇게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니, 근데 그 중간이 제일 좋죠. 이렇게. 어, 자신감 가질 때 가지고 겸손할 땐 겸손해야 되는데.
두꺼비는 내 거라고. 아니, 근데 중무가 좀 나와야 이게 좀 뭔가.
적을
죽여! 제... 다 죽여! 아, 방금 궁풀각 되게 좋았다. 롬바까지 먹겠는데 이거? 뭐해 뭐해 아칼리. 야, 바로 몇이야? 삼십구 초? 억제기를 밀고 먹자고? 그러면은 역바론 타이밍인데 시간상? 그러면은 역바론 타이밍인데? 빨리빨리 밀어 일단. 아칼리 죽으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
피해. 아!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뭔가에 역시. 야, 야, 나 궁 육 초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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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도망가. 아, 살긴 했어? 아, 아칼리 근데 초식에 좋았지만 내 궁각이 더 좋았지. 어, 뭐야.
마무리.
이겼다. 끝났다. 아, 궁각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저는 이제 밤 열두 시가 됐으니까, 어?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 뭐야, 신데렐라인가?
승리.
신데렐라 맞나? 여러분들한테 하얀색 구두, 하얀색 하이, 은색 유미, 유리, 유리, 유리 구두만 남겨놓고 떠날게요. 와, 얘 진짜 잘한다. 아까 부캐라고 했는데 이게 진짜 부캐지. 와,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옆에, 옆에 있었으면은 진짜 뽀뽀 무한번 해줬을 거야. 일라오이가 한타 참여 잘해줘서 이겼다. 일라오이 한타, 원래 한타 참여 잘 안 하는데, 오, 역시 부캐인 사람들은 딱 알아보네. 어? 봐봐.